그러지 마. 그러지 마 진짜.
이분이 저희 어, 연습실에 온 적이 있어요.
네. 없다고 해야죠.
없다고 해야죠.
아유, 똑같이 얘기하면 안 되지. 아유, 네, 죄송합니다.
없다고 해야죠.
<laughs> 어.
음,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해요?
어...
가르쳐줘요.
가르쳐 준다고? 선생님이야?
어.
아, 전 얘기했어요.
어, 너 했어?
형 하세요.
네, 가르쳐주는 사람이.
가르, 가르치는 일을 한다고?
어, 가르치는 일을 해요. 그 사람이 한 거를 티비에서 보통 많이 봤어요.
아, 진짜?
네. 네.
근데 배, 배, 아, 강사 같은 사람이구나. 아, 모르겠다. 오케이, 일단 알았어. 티비에 나와, 티비에 나오는 사람. 티비에 나왔다는 거지. 아, 지금, 아, 지금 화난 거, 화난 거.
어, 너무 공격적이에요. 너무 무서워요.
남자예요?
아, 근데 이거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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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이건 해야지. 그치, 그치. 남자예요. 이 데스트랩이랑 연관이 돼 있어요?
네.
돼 있어? 여기는 다른 다른 대답해야 돼요.
음,
아니지. 그거 똑같으면 내려가면 되지.
아까 똑같은 대답하려고 했더니 네가 안 된다.
아유, 똑같이 얘기하면 안 되지. 남자죠, 남자죠 했잖아 우리. <laughs> 이 사람이 똑똑해요.
똑똑한 모습도 있어요. 면모가 보이기도 해요.
오케이.
천재예요.
어, 천, 천재라고?
어...
천재 아닌가? 바보는 아니고 천재.
아, 바보? 아무튼 그 경계가 굉장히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알겠어요?
아, 난 왜 알 것 같지? 아닌가?
아, 그래?
어, <clears throat> 그 사람을 성대모사 하면 웃겨요?
나는 웃긴 것 같아요.
전 안 웃겨요.
알겠습니다.
나도
질문 하나 날린 것 같은데.
<laughs> 생각이 안 나서 그냥 했어.
내가 성대모사 얘기해서 나온 것 같은데?
어.
나도 따라한 적 있어요.
아, 진짜?
네.
오케이.
아, 근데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다.
오. 하나 날린 것 같으니까 힌트 하나. 이걸 보, 보시는 분들이나 뭐 누구나 이 사람 다 아는 사람.
그 유명하지, 유명하지.
어? 아, 오케이. 알겠어요.
일단 일단 <laughs>
고마워요, 형. <laughs>
혹시 나 알겠다 하시는 네.
저는 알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세요.
마, 맞춰요? 클리포드 앤더슨.
저는 음... 안영수.
본인이요?
네, 제가 안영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
땡.
나, 나 안다.
뭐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 안다라고 얘기하라고 하시면 나 안다.
네네네네.
아, 나 안다, 나 안다, 너 안다.
나 안다. 하나, 둘, 셋.
본인만 하면 돼.
고영빈.
하나, 둘, 셋, 땡!
땡. 남자예요?
맞아요. 배우예요?
네.
어, 뮤지컬 한 적이 있어요. 있어요?
아니요.
배우예요?
네.
네. 그래요.
맞아. 배우야.
그렇습니다.
어. 도 있나? 이 자리에 있어요? <laughs> 야, 넘겨. 다음 하세요. <laughs> 질문하세요.
왜요? 대...
나 못 들었어, 나. 질문.
다음 질문 질문하세요.
네, 질문하겠습니다.
네.
저, 저의 질문은 뭐냐면요. 어, 연출인가요?
응?
네.
어, 맞아요. 저 알겠어요. 말하면 되죠. 송유택. 하나, 둘, 셋.
땡동댕.
아!
아, 어떡해!
아, 아 너무 질문이 셌다.
아!
아, 봐봐, 얘기했잖아. 이 형이 똑, 제일 똑똑하다고.
하나씩만 더. 어.
너가 나를 생각하는 만큼 힌트를 주는 거야. 내가 너를 생각하는 만큼 힌트 주는 거야.
힌트.
응. 요즘 우리가 매일 만나요.
음, 맞아요.
어, 저도 힌트 드릴게요. 짱이에요.
어, 그러네.
나 안다!
어.
황희원!
하나, 둘, 셋. 땡.
땡. 와, 다 고마워. 내가 그거 하려고 했거든. 그럼 나 아니란 거잖아. 그럼 다시 생각해야겠다. 하나, 둘, 셋. 박민성.
하나, 둘, 셋. 땡.
땡.
아니면 저희가 결정적인 힌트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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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도 돼요. 예, 그래주세요. 아이고, <laughs> 세상에.
나 안다.
네.
시드니. 시드니.
뭐 어떡할 거야?
하나, 둘, 셋.
시드니. 시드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
땡. 나! 아, 저요. 제작사 관련돼 있는 남자 배우면 안영수.
하나, 둘, 셋. 딩동댕.
아, 뭐야? 아. 에. <laughs> 브리.
아,
시드니 브리.
우리를 얼마나
아, 그럼.
아, 그러네.
중요한데. 나 똑똑하지 않아?
어, 형이 얘기했지. 형이 안영수라고 했지.
그럼 맞아.
그러니까 그걸 제가 자꾸 그거 봐봐, 이 형이 똑똑하다니까.
당연히 제외시키겠지. 그러면은 우리 서원 배우님께서 저희 데스트랩 대표하여서 삼십 초 홍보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클리포드 앤더슨 역할 세 명이 되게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자, 다들 이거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연극 데스트랩은 삼월 삼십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됩니다.
네, 여러분 오셔서 연극의 진정한 재미에 덫에 푹 빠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찰칵!
어! 안녕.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 이창엽 현 차서원입니다. 형님들과의 게임에서 져서 이렇게 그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행복하게 참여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연극 데스트랩은 삼월 삼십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어, 극장 시어터 플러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을 하게 되고요. 저희의 인터뷰 내용은 시어터 플러스에서 음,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